Good morning, good night. 10분 아침 묵상 잠자리 생각, 매일 듣는 하나님의 음성, 시편 64편 그의 행하심을 깊이 생각하라 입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근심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원수의 두려움에서 나의 생명을 보존하소서. 주는 악을 꾀하는 자들의 음모에서 나를 숨겨주시고 악을 행하는 자들의 소동에서 나를 감추어 주소서. 그들이 칼같이 자기 혀를 연마하며 화살같이 독한 말로 겨누고 숨은 곳에서 온전한 자를 쏘며 갑자기 쏘고 두려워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들은 악한 목적으로 서로 격려하며 남몰래 올무놓기를 함께 의논하고 하는 말이 누가 우리를 보리요 하며 그들은 죄악을 꾸미며 이르기를 우리가 묘책을 찾았다 하나니 각 사람의 속 뜻과 마음이 깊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을 쏘시리니 그들이 갑자기 화살에 상하리로다. 이러므로 그들이 엎드러지리니 그들의 혀가 그들을 해함이라. 그들을 보는 자가 다 머리를 흔들리로다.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여 하나님의 일을 선포하며 그의 행하심을 깊이 생각하리로다. 의인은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그에게 피하리니 마음이 정직한 자는 다 자랑하리로다. 시편 64편을 통해서 여러분과 제게 주시는 오늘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사랑하는 나의 사랑하는 아들과 딸아, 너의 근심하는 소리를 내가 들었단다. 너가 두려워할 대상이 원수 즉 사람이 아니란다. 내가 너의 생명을 보호하고 이끌고 있음을 너는 알아야 한단다. 인간은 악하단다. 근본적으로 악한 인간을 향해 왜 실망하니? 저들은 자신들이 음모를 꾸미고 악을 행하고 자신들의 행동을 감추려고 숨어서 올무놓기를 함께 의논하면서 나 여호와를 믿는다고 하지만 내가 없는 자들이란다. 그들은 너가 놀라울 정도로 악한 목적으로 서로 이용하면서 서로 격려하는 역겨운 일들을 형제라는 이름으로 행하고 있는 것을 너는 보았단다. 그들의 악함을 보고 실망하지 말아라. 아들아, 딸아, 나의 행하는 것을 보고 깊이 생각하여라. 내가 저들을 엎을 것이고 그들의 혀를 자를 것이며 모든 자들의 악한 그 저들의 반복되는 거짓말을 보고 머리를 흔들며 깨닫게 될 것이다.
사람들이 나를 두려워할 것이다. 악한 저들의 행함을 내가 반드시 갚은 것을 보고 사람들이 나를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사랑하는 아들아, 딸아, 너는 깊이 생각하고 나로 인해서 즐거워하며 내 앞에서 정직했던 너는 기쁨과 감사와 자랑이 넘칠 것이다. 잘했다, 잘했다. 내 아들아, 내 딸들아. 시편 64편을 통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시편 64편은 악인을 보시고 가만히 계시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보게 하셨습니다. 악한 세상 속에서 악한 사람들이 행하는 행태도 보았습니다. 그것은 정직하지 않고 거짓말을 반복하는 자들이라는 것, 그리고 자기들의 악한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서로 격려하는 역겨운 모습도 보게 하셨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저의 근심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참고 인내하는 저를 보고 계셨다는 것에 기쁘고 감사한 마음이 많습니다. 정말 감사하고 그래서 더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거룩하게 행한 것을 기뻐하시며 하나님께 의지하고 피한 저를 향해서 하나님으로 인해 즐거움을 멈추지 않도록 하나님을 자랑하도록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돌이켜보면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저의 어떠함도 아니고 저의 역량보다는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그 시간들을 통과했음을 보게 하셨습니다. 교만하고 오만하며 정직하지 않고 거짓말하는 자들 속에서 꺼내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며 경외하는 하나님의 사람들과 동역자들과 그들과 함께 있게 하셔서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도록 하나님의 은혜로 나를 오늘도 보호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